있어요. 중간 크기 릴리, 작은 크기 메리, 큰 건 앤디. 이런, 나는 또 작은 거야? 오, 이런. 역시나 앤디는 늘 특별하네. 칠리고추 한번 맛볼까? 맵지만 작아서 다행이야. 되게 맵다. 오, 불탄다. 괜찮아졌어. 이제 너희들 차례야.
Ooh.
걱정 마, 릴리. 넌 할 수 있어. 한 입만 더. 넌 할 수 있어. 정말 맵구나. 엄청난걸. 어서 뭐라도 마셔야겠어. 난 아직도 매워. 입에서 불이 나올 것 같아. 이런. 어떻게 이걸 먹지? 가능한 빨리 먹어야지. 아니야, 안 되겠어. 혀가 얼얼해. 불이 나는 것 같아. 난 못하겠어. 어서 물을 줘. 난 포기. 한 모금만 더. 앤디는 입에서 불이 나온대. 정말 재밌네. 그냥 웃긴다. 물은 어딨지? 앤디가 너무 웃겨. 하나, 둘, 셋. 라운드 시작.
Oh.
크기를 정합시다. 우와, 이제야 큰 사이즈? 앤디는 가장 작은 사이즈. 빙고. 이런 행운이 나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오늘은 내 날이 아닌가 보네. 사탕. 시작해볼까? 정말 맛있다. 아주 좋아. 잠깐만. 좋은 생각이 있어. 그래, 너의 사탕에 뭐를 좀 섞어볼까?
이건 릴리 거. 냠냠냠. 맛있는 사탕. 이번엔 메리 거. 이건 무슨 맛이야? 왜 이렇게 쓰지? 정말 참을 수 없는 쓴맛이야. 사탕이 좀 이상하네. 손대지 마. 독이 들어있을지도 몰라. 에이, 설마. 아주 맛있는데? 시작. 작은 건 릴리, 큰 건 앤디, 중간 건 내 거. 아주 좋아. 우와. 그래, 앤디. 정말 우리 운이 좋다. 이게 뭐지? 배고프겠네. 제대로 먹겠네. 오, 맛있겠다. 조심히. 소금치기도 힘드네. 맛있어. 시작해보자. 오, 앤디가 짐승이 된 것 같아. 너의 매너는 어떻게 된 거니? 오, 음식이다. 왜 이래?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나도 무서워. 애들아, 난 이제 배불러. 아니야, 앤디. 넌 끝까지 다 먹어야 해. 내 안에 짐승이 이제 지쳤어. 이젠 채식주의자가 될 거야. 내가 포기할게. 최소 한 달은 어떤 고기도 먹지 않을 거야. 앤디도 짐승이 된 것 같다. 준비, 시작! 정확히 말하면 큰 것, 중간 것, 작은 것. 우와, 나 또 이겼다. 가장 큰 게 내 거네. 앤디, 내가 이긴 것 같은데? 넌 올리브나 실컷 먹어라. 이런 건 식은 죽 먹기야. 우, 정말 맛없다. 올리브가 맛있는 것 같지 않아.
좋은 생각이 있어. 릴리의 음식은 끝이 없을 거야. 역시 메리 말이 맞았어. 올리브는 그렇게 맛있지 않네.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하나 더. 왜 내 음식은 끝이 없어? 딱 걸렸어. 이것 때문이었네? 선물이야. 배불리 먹었기를 바래. 오, 앤디, 이제 죗값을 치러야지. 서둘러, 앤디. 라운드가 끝나간다. 이런, 이제 더 많이 먹게 되었네. 속임수를 쓰지 말걸. 먹어, 먹어, 먹어. 삼켜, 어서 삼켜. 마지막 라운드. 앤디는 가장 작은 접시, 메리는 가장 큰 접시, 그리고 릴리는 중간 접시네요. 접시 전쟁을 시작합니다. 이런, 어떻게 하면 좋지? 껌은 맛있는데 양이 너무 적어. 난 먹기 싫어. 너 먹을래? 오, 정말 고마워. 천만에. 정말 맛있구나. 앤디, 나도 좀 도와줄래? 내가? 그래. 물론이지. 얘들아, 정말 고마워. 껌 정말 맛있다. 오, 정말 최고네. 메리, 준비됐니? 당연하지. 기다려보자. 재밌는 일이 벌어질 거야. 지금이야? 어서. 정말 웃긴다. 앤디, 네 얼굴을 좀 봐. 이래서 너희들이랑은 항상 방심하고 있으면 안 돼. 하이파이브. 환타다. 이걸 어떻게 하지? 내 손가락만한 크기야. 와, 난 커다란 환타야. 좋았어. 내 걸 봐. 난 너무 행복해. 너무 기뻐. 왜 잭은 이렇게 운이 좋은 거야? 좋아. 잭이 기뻐하고 있는 동안 내 환타를 먹어야지.
안에서 젤이 나오고 있어. 좋은데? 이건 맛보지 않곤 참을 수 없지. 이런, 정말 맛있다. 어? 내가 병을 삼킨 것 같아. <laughs> 잘했어, 모니카. 다 마셨니? 그래, 이제 내 차례야. 와, 환타 너무 좋다. 이거 정말 맛있어. 바닥에 조금 남아있네. 마지막 방울까지 모두 다 마셔야 해. 어? 내 혀가 낀 것 같아. 안 돼. 잭, 네 도움이 필요해. 좋아, 병 이리 줘. 당긴다. 으아. 야, 너 여기서 뭐해? 아야, 너 무슨 짓이야, 잭. 아프잖아. 이런, 미안해, 웬디. 차라리 네 환타를 마셔, 잭. 좋지. 뭐부터 시작하지? 병을 눌러봐야지. 이렇게? 안 되는 것 같네. 불쌍한 잭. 환타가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못 먹네? 웃고 싶은 만큼 웃어. 자, 잠깐 생각이 났어. 병을 들어서 눕혀볼까? 이렇게. 와, 젤이 정말 흐르고 있어. 잭이 안 보는 동안 조금 맛을 볼까? 조금만 더. 그래, 거의 됐어. 한 번 더 세게 때려보자. 맛있네. 뭐야? 아주 좋아. 잘 됐어. 웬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미안해. 이제 먹을 시간인가? 정말 맛있다. 먹어보지 않을래? 아하, 끈적이는 오렌지 젤이 다 묻었어. 애들이 여기서 일을 벌이고 있네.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그런데 왜 이렇게 작아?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 게다가 딸기 맛이야. 오, 모니카는 뭐지? 이건 내 아이스크림통. 나만 먹을 거야. 우후, 너무 추워. 아, 네 모습을 봐, 모니카. 아, 웬디, 이제 네 아이스크림을 먹어. 너희 정말 못됐어. 좋아, 먹기 시작하지. 아주 맛있다. 왜 이 수저로는 더 이상 아무것도 떠지지 않지? 어떻게 한다? 그래, 생각났어. 숟가락을 다른 쪽으로 뒤집는 거야. 역시 천재.
정말 맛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맛있게 먹는다. 안 돼. 벌써 다 먹은 거야? 너무 빨리 끝나버렸어. 어떻게 하겠어, 웬디. 이제 내 차례야. 숟가락을 들고 먹어볼까? 숟가락 끼었네. 오, 이런. 아이스크림이 통째로 빠졌어. 맛을 보기 시작해야지. 와, 정말 맛있는 맛이다. 잭이 아이스크림을 정말 맛있게 먹는다. 나도 조금 먹어보고 싶은데 기분이 이상하네. 누가 내 등 뒤에 숨어있나? 이해가 안 가. 오, 누가 내 아이스크림을 훔쳐가고 있었어. 잡았다, 웬디. 미안해, 잭. 난 아이스크림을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그만. 아프잖아. 내 아이스크림 훔칠 생각하지 마. 알겠어? 난 계속 먹어야지. 에휴, 난 그냥 보기만 해야겠네. 끝. 다 먹었어. 자, 이제 네 차례야, 모니카. 와, 드디어 내 차례야? 이 작은 수저는 뭐지? 상관없어. 중요한 것은 내 아이스크림이 아주 많다는 거야. 이거 정말 맛있다. 먹는데 얼마나 빨리 지치는지 궁금한데. 뭔가 정말 힘든 것 같아. 그리고 너무 추워. <laughs> 통 안에서 핥아서 먹어봐야지. 무슨 짓이야? 그녀를 도와줘야 할 것 같아. 자. 고마워, 잭. 난 거의 얼어버렸어. 오, 모니카가 얼음동산처럼 변해버렸어. 와, 정말 예쁘다. 왜 내 말은 이렇게 작은 거야? 정말 귀여운데? 이것 좀 봐. 좋아. 이봐, 할 일 없으면 시작해. 띠로 눈을 가리고 시작한다. 아, 잭, 너 뭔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에이, 이게 뭐야? 막대가 이렇게 작아서. 그냥 말을 손에 잡고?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안에는? 그래, 여기 내가 좋아하는 사탕이네. 너무 좋아. 너들 왜 나를 그렇게 쳐다만 보는 거야? 자, 모니카, 어서 시작해. 네 차례야.
Yeah.
난 아주 좋아. 내 띠가 어디 있지? 띠를 쓰고 시작하기 전에 조절해야 해. 모니카가 뭐라는 거야? 한 번에 제대로 맞춰야 해. Yes! 아야, 아파. 됐어. 기다려, 목마. 이렇게, 넌 이렇게. 됐어.
만세, 여기 내 상품이다. 맛있네. 너무 좋아. 좋았어, 모니카. 잘했어. 마지막까지 다 쏟아 넣어야지. 오, 맛있어. 난 만족해. 오, 네 이빨, 모니카. 무지개처럼 변했어. 멋진데? 자, 웬디, 너 혼자 남았어. 먼저 할 일은 눈을 가리는 거지? 자, 난 준비됐어. 이제 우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Yes! 와우, 맛있는 사탕이 가득 있어. 꿈이 이루어진 것 같아. 스키틀즈 안에서 헤엄치고 있어. 에이, 웬디, 우리가 진지하게 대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스키틀즈가 이렇게 많아? 우리 모두에게 충분해. 정말 최고의 챌린지야. 벤이 첫 번째 테스트에 어떤 음식을 요구할지 궁금한데. 수박이야. 그런데 어떻게 수박을 재미있게 만들지? 수박은 요리하지 않는데 말이야. 그렇지 않아? 엠마, 넌 무슨 생각이야? 아마도 뭔가 특별한 것을 생각해야겠어. 에휴, 조심해. 이런, 이제 엠마에게는 수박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는 것 같아. 하지만 그래도 뭔가 생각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 맞아. 아주 좋은 도구야. 그런데 그것이 네 수박에 어떤 도움이 되지? 아니야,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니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아닌데. 이제 양동이? 그게 왜 필요한지 묻기도 두려워. 이 수박에는 먼지가 너무 많아. 이건 더 이상 먹을 수가 없다고. 엠마, 넌 이걸 버리려고 하는 거지? 그렇지? 안 돼. 엠마가 이걸 벤에게 주려고 하고 있어. 정말 끔찍한데? 할머니가 실망했어. 이제 엠마에게서 제대로 된 수박 서빙이 뭔지 보여줄 시간이야. 시작한다. 아주 좋아. 이제 수박을 쪼개서 볼 시간이야. 와, 수박이 환상적으로 깎아졌네. 아주 잘했어요. 할머니. 이제 특별한 칼을 가지고 수박을 아주 예쁘게 잘라줘야죠. 너무 좋아. 이 환상적인 수박 조각을 접시에 예쁘게 놓기만 하면 돼. 이렇게. 한 조각이 남은 것 같은데. 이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오, 그래. 이 수박 정말 맛있어 보인다. 자, 이제 우리 요리사 베티의 순서만 남았어. 잘 보세요. 진짜 전문가가 어떻게 일을 하는지. 우와, 정말 특별한 모양이야. 이건 진짜 예술 작품을 만드는 것 같다. 이제 베티가 끝부분을 조금만 더 잘라내면 돼. 이제 여기를 이렇게? 뭔가 조금 부족한데. 만약에 이렇게 해보면, 그리고 오, 그래. 이 기적을 좀 보세요. 이건 수박이 아니야. 이건 그냥 작품인데? 브라보, 베티. 새 음식 모두 준비됐어. 그렇다면 이제 선택을 할 시간이야. 자, 벤. 이번 테스트에선 누가 이겼는지 네가 결정해야 해. 와, 모두 멋져 보인다. 무엇부터 시작하지? 정말 맛있는 수박이야. 이것부터 먹어볼까? 와, 대단해. 껍질이 없는 수박 너무 좋아. 말이 필요 없이. 정말 좋았어. 자, 이건 또 뭐야? 이건 뭐야? 장난하는 건가? 무슨 지저분한 것이 수박 껍질에 묻어있는데? 오, 너무 더러워. 우와, 이건 아주 재미있는데? 자, 먹어보자. 베티의 음식을 벤이 좋아할지 궁금한데? 한 조각으로는 그렇게 충분하지 않나 봐. 이건 벌써 좋은 징조야. 할머니의 음식과 베티의 음식 중에서 선택해야 할 것 같은데? 그래, 우리 셰프가 이겼어요. 축하해요. 베티, 중요한 것은 충분히 우승할 만해. 전문가가 그럴 수 있지. 멋졌어. 새로운 과제야. 이건 뭐야? 깜짝 선물이 들어있는 킨더 계란 초콜릿? 이럴 수가. 이걸 어떻게 만들 수 있지? 한번 만들어 볼 필요가 있어. 하하, 이건 아주 간단하지. 자, 나에게 필요한 건 이거 하나, 이거 둘, 이거 셋, 이거, 이거. 좋았어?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지? 물론 당연히 이렇게 해봐야지. 아니면 이렇게? 오, 안 돼. 오, 할머니의 계란은 끝이 깨져서 흘러내리는 것 같은데요? 이제 어떻게 해야죠? 당연하지. 좋은 생각이 있어. 나머지 계란을 쏟아내고 껍질은 남겨두는 거야. 이건 아직 우리에게 필요해. 이제 젤라틴에 물을 조금 섞어야겠지? 여기에 키위 한 조각을 넣고 잘 섞어줘야 해. 그 다음에는 이걸 여러 가지 색깔로 만들어야 하고. 와우, 여러 가지 예쁜 색깔이 만들어졌어. 이제 이걸 주사기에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아주 좋아. 이제 우리에게 계란 껍질이 필요해. 여기에 여러 가지 색깔의 액을 순서대로 집어넣는 거야. 아주 좋았어. 그리고 베티는 별로 감동이 없나 봐. 내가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줄게. 깜짝 선물이 들어있는 계란 초콜릿이 뭔지. 먼저는 하얀 초콜릿을 녹이는 거야. 이렇게 환상적인 초콜릿 크림이 만들어졌어. 이걸 세 개의 그릇에 각각 담는 거고 여기에 물감을 조금씩 넣어야 해. 아주 좋아. 하나, 둘, 셋. 이제 우리에게 계란 모양의 특별한 틀이 필요해. 여기에 초콜릿 크림을 집어넣고 조금 흔들어주고 이제 식혀주기만 하면 돼. 열어볼까? 오호, 그래, 이거야.
그리고 이 안에 휘핑크림과 다른 재료를 집어넣고 닫는 거지. 좋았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달걀 초콜릿이 만들어졌어. 그럼 나도. 이제 껍질을 벗기고 어떻게 되는지 봐야 할 시간이야. 그래. 내 디저트를 벤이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이 예쁜 것을 좀 봐. 너무 마음에 들어. 엠마, 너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엠마, 네가 뭘 벤에게 보여줄지 어서 생각해야 할 것 같은데 시간이 거의 남질 않았어. 우와, 이건 계란 속에 들어있을 가장 좋은 깜짝 선물일 것 같다. 아니면 풍선 안에? 그녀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누가 알고 있나요? 뭐야? 누텔라? 엠마가 왜 누텔라로 이 풍선을 덮고 있는 걸까? 질문이 너무 많네. 한 가지 정확한 것은 누텔라를 바른 풍선도 맛있어 보인다는 거야. 이것이 다 무엇을 의미하는지 <laughs> 아는 것도 재미있고. 이제 마지막 작업이야. 달콤한 토핑가루? 이건 모두 먹을 수 있는 거지. 자, 시간이 다 됐어. 이제 벤이 선택할 시간이야. 드디어 먹는 건가? 이것부터 시작해야지. 와우, 여러 가지 색깔이야. 이건 젤리야? 젤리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하지만 나쁘진 않네. 자, 이건 또 뭐지? 우와, 휘핑크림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네. 좋아. 그리고 초콜릿은 입안에서 살살 녹는다. 정말 끝내주네. 와, 디저트 정말 크다. 이럴 수가. 오, 뭐야. 와우, 엠마, 이게 모두 속임수였단 말이야? 그래도 안에 있는 선물은 진짜네. 하지만 이건 승리를 위해서는 뭔가 부족하다고 하는 것 같아. 누가 이겼어, 벤? 당연히 승리는 베티야. 만세, 분명히 확실한 승리야. 브라보. 세 번째 과제는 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도너츠야? 아주 좋지. 우리 참가자들이 도너츠 만드는 경험이 충분하기를 바라봐야지. 그리고 그들의 요리 능력으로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지. 베티는 확신 있게 반죽을 준비하기 시작했어. 물론 전문가에게는 이런 것을 준비하는데 별 어려움은 없지. 이제 이걸 잘 섞어주고 있네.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반죽이 거의 다 준비됐어. 이제 조금 남았지. 커다란 반죽을 작은 여러 개의 반죽으로 나누고. 잠깐, 베티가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그녀가 도너츠를 여러 개 만들려고 하는 건가? 이제 그녀가 반죽에 색을 추가하고 있네요. 그래요. 반죽을 조금 더 치대야 해. 이제 필요한 것은 반죽을 펴주는 거야. 밀대로 반죽을 잘 펴줘야겠지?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을 잘 알겠어. 다른 색으로 칠한 반죽도 이렇게 밀대로 밀어주고 서로서로 위에 쌓아주는 거야. 이제 이걸로 커다란 무지개 도너츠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거지. 정말 멋진 생각인데? 그리고 이렇게 말아주는 거야. 베티, 정말 예쁘다. 이제 굽는 일만 남았어. 오, 사과 정말 싱싱하다. 난 이게 필요해. 할머니는 뭐 하려고 사과를 자르는 거지? 헤, 우리 주방에 도둑이 나타난 것 같은데? 엠마, 차라리 내 음식을 만드는 것이 좋겠어. 조심하세요, 할머니. 엠마가 당신의 재료를 다 먹고 있어요. 그래요. 도둑을 발견한 것 같네요. 이 도둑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각해야겠어. 그래. 이 도둑을 혼내주는데 오래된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지. 기다려, 엠마. 이제 사과의 달콤한 맛 대신에 신선한 양파의 쓴맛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고. 뭐야, 오, 정말 끔찍해. 이 속임수가 엠마를 조금 정신 차리게 했을까요? 헤이, 정신 차려, 엠마. 넌 오래전부터 네 도너츠를 만들어야 했다고. 너 뭐 하는 거야? 도너츠의 모양을 만드는데 아주 재미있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제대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휘핑크림을 여기에 뿌리고 나쁘지 않은데? 맛을 추가하기 위해서 그 위에 사탕을 조금 뿌려주면 그래, 아쉽게도 조금밖에 없네. 괜찮아, 이것도 좋아. 이제 엠마가 다시 편안하게 핸드폰을 보고 있네요. 할머니 도너츠는 어때요? 우리 할머니가 사과 조각을 꼬치에 꽂아서 반죽에 집어넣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이걸 모두 뜨거운 기름 속에 집어넣는 거죠. 몇 분이 지나면 와, 정말 정말 맛있게 보인다. 여기에 초콜릿 시럽을 뿌려주면 완성된 것 같네요. 와, 우리 셰프가 거의 다 만들었어. 정말 크고 예쁜 도너츠야. 베티가 이걸 절반으로 자르고 있어. 그녀는 도너츠 속을 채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 크림이 아주 많다. 토핑가루를 조금 뿌리면 정말 최고로 멋진 도너츠가 완성됐어. 이제 그 위에 나머지 절반을 덮어주면 다 된 것 같은데? 이럴 수가. 헤이, 엠마. 우리 벌써 시작하고 있어. 아, 그래. 벤, 맛있게 먹어. 세 번째 테스트에서 누가 이겼을까요? 벤은 베티의 도너츠부터 시작하고 싶은 것 같네요. 와, 이건 정말 크다. 이 안에 크림이 이렇게 많아? 이건 너무 큰 것 같은데? 그리고 크림도 너무 많이 들어있어. 이 도너츠 정말 맛있었어. 좋아. 이제 엠마 도너츠 차례네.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 맛을 봐야겠지? 이것도 나쁘지 않아. 하지만 승리하기 충분한가? 드디어 할머니 도너츠야. 자, 벤, 뭐라고 할 거야? 좋아. 분명히 마음에 들었어. 이제 우리의 승자가 결정했어. 축하해요, 할머니. 이건 충분히 우승할 만해요. 만세! 오, 고마워, 손자.